자, 요즘에 뭐 삼성전자가 많이 떨어지고 요즘 국내 주식이 많이 떨어지는 거 알아요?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아, 투자를 하고 있나요?
네.
그래, 주식이 뭐 떨어지고 막 이러잖아. 그러면 그런 생각 들지. 아, 삼성전자가 10만 전자 간다고 하는데 지금 좀 싸 보이는데 투자를 할까? 그렇죠? 뭐 카카오가 떨어지고 뭐 NC소프트가 저러고 뭐 이런 막 많은 것들이 있어요. 저는 주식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런 게 있어. 그러면 저게 특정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 같아, 기다리면. 예를 들어 뭐 한 50% 오를 것 같아. 그래서 많은 개인들이 하는, 평범한 사람들이 하는 행태가 뭐냐? 내가 갖고 있던 돈 몇백이나 많으면 몇천, 아니면은 뭐 마통이나 신용 이런 거 뚫어가지고 또 넣어보고 이런 걸 하죠. 그러면 그게 몇 프로 오를까요?
떨어지죠. 내가 사면 떨어지니까.
아, 그래?
<laughs>
아니, 다 오를 걸 기대하고 사잖아요. 그죠?
네.
주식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에 투자할 때 몇 프로 먹을 걸 투자하나 하면, 물론 다 다르지만 예를 들어 지금 삼성전자가 있어. 그러면은 아, 많이 오르면 한 50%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좀 과한 것 같아요. 너무 무거운 주식이니까. 그러면은 그래도 떨어지면 한 잘 분할 매수하면 한 20, 30%는 먹지 않을까? 10% 정도는 기다리면 당연히 먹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거기에 일반 지금 평범한 직장을 다니는 한 개인이 갑자기 삼성전자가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현실적으로 얼마를 투자할까? 5천 투자하면 되게 많이 넣었지. 그죠? 되게 많이 넣은 거죠. 갑자기 1억을 넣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한 1,000만 원만 넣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한 뭐 100만 원 정도 넣는, 갖고 있던 그냥 소소한 이런 걸 넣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그게 50% 올랐어. 그럼 5천 넣으면은 많이 넣었잖아요. 그럼 얼마 먹은 거예요? 2,500 먹었고, 1억 넣으면 5천 먹었고 꽤 먹었죠? 100만 원 넣으면 50만 원 먹은 거예요. 50%가 오르면 대박 난 거예요. 근데 100만 원 넣었더니 50만 원을 번 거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시 서두로 돌아가서 왜 부동산밖에 답이 없냐고 하면, 투자를 결정짓는 요소는 1번, 2번, 3번이 있는데, 1번 금액입니다. 금액. 원금의 사이즈. 2번 수익률. 3번 시간이야. 이거를 일단 기억을 해줘야 돼요. 이거를. 투자는 금액, 수익률, 시간인데, 자, 대한민국 국민들의 대부분의 자산이 어디 있을까요?
부동산에.
그쵸. 예를 들어 그냥 일반인 관점에서 일반인이 그냥 미혼에 아직 결혼 안 한 그냥 젊은 사람이야. 그러면 대부분의 돈이 어디 있죠? 전세 보증금에 있는 게 거의 본인의 대부분의 전 재산이 여기 있지.
그 다음은 뭐예요 이제? 집을 마련하는 사람은 실거주 한 채. 여기에 내 거의 전 재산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런 말 많이 하잖아. 대부분 금융 전문가들이 대한민국의 자산 편중 구조는 너무 부동산에 쏠려 있다. 7, 80%가 부동산 비중이다. 이걸 낮춰야 된다 하는데 그거는 우리나라에는 맞지 않아요. 적어도 아직은. 왜냐면 해외 선진국 같은 경우는 내 집을 마련하겠다는 꿈 자체를 안 가져요. 이미 그냥 렌트비만 내고 집은 그렇게 사는 거지, 내가 내 집 마련을 한다고? 이런 상상 자체를 못 합니다. 왜? 너무 멀리 가 있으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아직은 이 꿈을 갖고 있잖아. 지금 점점 이제 최근에 서울이 너무 이렇게 해서 너무 좌절스럽긴 하지만, 그래서 이 실거주 한 채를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 내 여윳돈으로 실거주 한 채를 사놓는 사람이 있나요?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내 집 마련할 때? 그런 사람 없어요. 이거는 영끌을 해서 사는 거야. 영끌을. 부동산은 원래, 그러니까 언론 매체에서는 이런 거를 되게 자극적으로 안 좋게 뭐 영끌, 패닉 바잉 이런 표현을 하지만 부동산은 원래 영끌을 해야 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여윳돈으로 아, 집 하나 사놓을까? 이렇게 해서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부동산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닙니다. 내 갖고 있는 모든 자금은 당연히 끌어오고 대출도 받고 부모님 도움도 받고 신용대출이든 마이너스 통장이든 이런 것도 끌어와야 겨우 사는 게 집이라는 거야. 그러면 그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아, 삼성전자가 좀 떨어졌네? 뭐가 좀 주식이 떨어졌네? 뭐 코인이 좀 오를 것 같네 하면 내가 그동안 또 월급 받아서 모은 돈, 아니면 지금 신용이나 마통으로 땡길 수 있는 돈을 보태서 여기에 또 넣는 게 평범한 사람의 자산 증식 로드맵이야. 그래서 부동산이 가장 이 중에 많이 오르기 때문에 부동산에 투자를 하라는 게 아니라, 이 부동산은 실물이어서, 그러니까 실물이고 이거는 뭐냐면 필수재죠. 필수재. 어딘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돈이 여기에 되어 있어. 그래서 좀 흥분을 했는데 <laughs> 자, 그래서 주식이 50% 오를 수 있어요. 충분히. 어려운 일이지만. 근데 여기에 넣은 돈이 내 자산의 일부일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의 대한민국 국민은 부동산에 돈이 다 들어가 있어요. 집이 있는 사람은 집에, 없는 사람은 집 보증금에. 그래서 여기서 이 주식이나 코인에서 몇십 프로 먹는 것보다 이 부동산에서 내는 수익률이 설령 낮더라도 거기에 들어가 있는 금액 자체가 크기 때문에 실제 자산이 증식되는 사이즈는 여기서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이거를 깨달아야 돼요. 자, 이런 사람이 있어? 와, 주식이 박살이 났어. 주식이 박살이 나가지고 지금 사면 저거 무조건 오른다. 잘하면 2배도 먹을 것 같아. 그래서 집에 가가지고 뭐 배우자한테 지금 오늘 가서 얘기를 해볼래요? <laughs> 자, 지금 내가 아는 종목이 있는데 엄청 많이 떨어졌어. 이거 사면 무조건 올라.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 집을 팔자. 왜? 우리 돈이 지금 여기 다 깔려 있잖아. 이거 팔아서 일단은 뭐 투룸 빌라 월세 보증금을 한 1,000만 원이나 2천만 원만 깔고 여기 깔려있던 몇 억을 여기 넣자. 뭐라 그럴까요? 그리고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그런 의사결정을 내릴 수가 있을까? 그냥 보통의 사람이 와, 저 주식 무조건 오르니까, 근데 내 돈이 갖고 있는 걸 해봤자 뭐 몇천, 몇백, 그래서 그거를 넣잖아요. 근데 그걸로는 인생을 못 바꿔. 2배를 먹어도 5천만 원에서 2배 먹어도 1억 버는 거야. 대박 난 거지만 5천 투자해서 5천 벌어서 인생을 못 바꾼다고. 근데 부동산은 5억짜리가 10억이 되면, 10억짜리가 20억이 되면 인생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걸 깨달아야 되는 게 뭐가 더 옳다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평범한 한 개인인 나는 내 대부분의 종잣돈은 여기에 깔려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야. 이거는 내가 앞으로 내 집 마련을 하든, 그쵸? 전세에 살고 있는 사람은 내 집 마련을 하려고 여기에 또 영끌을 하죠. 실거주 한 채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 다음은 애들을 위해서 더 좋은 학군이 있는, 더 좋은 인프라가 있는, 아니면 더 강남 가까이로 해서 또 다시 영끌을 합니다. 그 다음 또 다시 영끌을 하고, 아니면 여유로 한 채, 두 채 정도 플러스로 해서 2주택자, 3주택자, 다주택자가 되든, 이걸 깨달아야 돼요. 승패는 어디서 나요? 대부분의 돈을 많이 넣는 이 집이 올라줘야 돼요. 그래서 부동산 공부가 중요한 거예요. 왜냐? 이거는 필수재거든. 그럼 그럴 수 있을까? 여기에 그냥 내가 한 3억이 있는데 실거주에 한 2, 3천만 넣어놓고 나머지 2억 7, 8천을 주식이나 코인에 굴리는 게, 그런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거는 미혼일 때 내가 그냥 꾸려야 될 가정이 없고 그냥 나 혼자 싱글일 때는 금융자산의 비율이 더 높을 수 있죠. 근데 그 사람도 결혼을 하고 애가 생기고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결국은 집이 필요하거든. 이해되나요? 이 한 건 한 건에 대한 의사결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특히나 주식이나 코인으로 인생을 바꾸려면 아까처럼 그런 행위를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너무 risky한 행동이잖아. 미쳤다고 하겠지. 근데 부동산은 항상 레버리지를 쓰는 투자예요. 레버리지의 종류는 두 개입니다. 하나는 전세 끼고 하는 갭 투자, 두 번째는 은행에 담보대출 빌려서 타는, 이 두 개를 무조건 한단 말이야, 부동산은. 부동산 투자는 항상 여윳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의 매입 자체가 레버리지를 땡겨와서 하는 레버리지 투자예요.
그리고 그게 오르면 내가 5억짜리 부동산 샀는데 이게 10억이 되면 두 배가 된 게 아니죠. 내가 5억짜리 사는데 5억을 넣은 게 아니잖아. 그래서 이게 몇백 프로, 막 많게는 1000% 넘게도 수익이 나는 거야. 실질로 원금 대비 계산을 해보면. 그래서 이 하나하나의 의사결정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코인, 주식, 부동산이 있는 정답은 없어요. 수익 자체는 주식이나 코인으로 더 많이 늘 수도 있어요. 앞으로 언제든 자본시장에서 내가 산 주식이 더 많이 오를 수 있어요. 근데 그걸로 인생이 바뀔 수 없다. 왜? 거기에 들어가는 애초에 원금 사이즈 자체가 항상 일부를 넣는 구조거든. 좀 깨달음이 오나요? 지금 주식이 몇십 프로 빠졌다고 여기서 좌절하고 우울해하지 말고 이건 이거대로 하시고요. 왜냐면 이게 설령 반토막이 나도요, 내 자산 전체에서는 일부야 이거는. 그럼 결국 뭐냐면 내가 지금 집이 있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잘 갈아타냐. 이게 빠지면 안 된다. 자산에서 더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게 지금 예를 들어 10억짜리 아파트인데 예를 들어서 이게 한 10% 빠져가지고 9억 되는 거랑 20% 빠져서 8억 되는 거, 이게 얘가 50% 하락해서 마이너스 300만 원 손해보고 이거랑 차원이 다르다고요. 그리고 평범한 한 개인은 이 구조 안에서 살아갑니다. 왜? 부동산은 필수재이기 때문에. 정말 나중에 큰 내가 자산가가 되면 집에 들어가 있는 돈이 절대 액수로는 크지만 내 전체 자산에서는 일부일 수 있어. 그럼 막 주식에 몇 억씩 넣고, 그쵸? 그러니까 수익률 자체에 너무 슬퍼하지 말고 이 내가 많이 금액이 투여된 자산의 자산 변동성을 체크를 해야 된다. 근데 그게 평범한 한 개인의 부동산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거를 깨달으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내가 뭐의 의사결정을 아주 신중히 해야 되는지를 깨달을 수 있다. 질문 있나요? <laughs> 그래서 이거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네. 이상한 종목만 사지 않았으면 뭐 언젠가 회복되겠지, 약간 이런 마음을 갖고, 지금 집이 하나 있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갈아타거나 여기서 자산이 펌핑되는 한 단계 도약하는 거에 큰 승부가 걸린다.
희망이 생기네요.
<laughs>